네, 선생님.
놀자.
이야.
야호!
이야.
어디가 일로 성민이 일로 와. 자, 우리 성민이 선생님하고 만났으니까 인사하고 시작하자.
네.
차렷 인사.
차렷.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여기 있는 도넛볼을 이용해서 체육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내려놔보자. 우리 내려놓고 우리 운전하는 거야.
네.
이렇게 엎드려서 엎드려서 흔들흔들 흔들흔들.
이야. 우와.
성민이 어디가?
우와.
성민이 일로와.
네.
성민이 일로와.
우와.
흔들흔들 너이고. 성민아, 우리 여기 앉아서 볼까?
이야. 안 따가요?
앉아서 우리 콩콩콩 뛰어보자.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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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콩콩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우와. 아야야야야야. 아이고.
자, 우리 성민아, 이번에 이렇게 들어서 우리 자동차처럼 움직여.
네.
성민이 거 들어야지.
네.
움직여보자. 이렇게 빵빵 빵빵 빵빵.
블릉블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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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릉블릉.
아, 좋아. 잘했어. 성민이 거기 두고 선생님 보고.
네.
그러면 선생님이 성민이한테 공을 줘볼게. 자, 오케이. 아, 잘 받아.
우와. 자, 뒤로 뒤로.
이번에 뒤로도 줘봐야지. 받아라, 이야.
이야.
자, 받아라, 이야.
이야. 슈.
오. 자, 성민이 이번에 우리 이거 발로 한번 차볼까?
네. 오, 뽕 차도 돼요?
발로. 자, 발로. 와, 이거 더 세게 한번, 더 세게 차.
이야. 더 세게.
와, 한번 이거 자, 선생님 던져줄 거야.
아! 우와. 네.
자, 어디로 갈지 몰라.
자.
집중해야 돼.
어디에 던져요?
어디로.
여기, 여기, 여기.
와, 자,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다시 준비.
이번에 성민아, 우리 여기 있는 걸 이용해서 놀이체육도 한번 해볼까?
네. 네.
우리 점프도 하고.
그럴까요? 네. 자,
자, 우리 성민이 준비.
준비.
좋아요. 자, 성민이 점프 시작.
점프, 점프, 점프.
좋아요. 안으로 콩콩. 한 번 더.
자, 밑으로 통과.
이번에 밑으로. 우리 성민이 잘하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성민이 한 번 더. 출발.
점프, 점프, 점프.
깡통 깡통 깡통.
이야.
밑으로.
통과, 통과.
좋았어요.
우와.
자, 이번에 이거 치우고 선생님이랑 이거 가지고도 한번 해볼까?
네. 네.
요것도 굴려보자. 우리 굴려. 자, 우와.
우와.
아우.
뱅뱅. 우와.
아, 좋아.
진짜 해보네요.
자, 좋아요.
자, 뱅뱅, 뱅뱅, 뱅뱅.
와우. 이번에 우리 성민이 돌고래처럼 한번 변신해볼까?
네.
돌고래. 성민이 돌고래 간다. 이야.
야!
선생님도, 선생님도, 선생님도.
던져볼게요. 하나, 둘, 우와.
자, 오니? 자, 성민이도 간다. 한 번 더.
네.
자, 아, 잘했어.
자,
자, 여기 있는 누들색과 도넛볼을 이용해서 이런 다양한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데요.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